네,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김유나입니다. 지금 연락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막 이거 똑같은 이제 답변 뭐 안녕하세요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오면 스팸성으로 이제 카톡이 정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또 한 달 동안 정지가 걸렸어요. 어제는 문자, 오늘 카톡 연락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계정이 이제 정지된 상태라서 운영이 안 되기 때문에 다시금 이래서 내가 텔레그램 하는 거야. 텔레그램으로 우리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거 봐봐, 이거. 그쵸? 그래서 또 급하게 김유나 소통방을 또 개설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1번 남겨주시면 이제 초대 링크 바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 오늘도 바로 이제 젬백스 같이 보도록 할 텐데 굉장히 잘 버티고 있죠. 오늘 시장 개판 났잖아. 마이너스 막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3%가 빠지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뭐 2.66%가 빠졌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체감 하락폭, 우리 평균적인 종목들이 평균적으로 몇 퍼센트씩 밀렸어? 4. 몇 프로씩 밀렸어요. 이유도 없이 모든 전 종목이 4%씩 밀린 거야. 자, 근데 이게 젬백스는 어때요? 오히려 하락장에 굉장히 담담하고 물량도 굉장히 안 나오고 있고 이 구간을 미친 듯이 누군가가 뭐 방어를 해주는 것 마냥 지켜주고 있어요. 지켜주는 거 맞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제 정말로 이제 기술적으로나 지금 시장 상황에서 보나 여러분들이 뭐 이 흐름 몇 프로 빠진다고 이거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미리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오늘 봐야 될 이제 이슈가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께 약간은 복잡한 얘기라서 우리 소통방 분들께만 풀까 하다가 그래도 영상에 이제 젬백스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영상으로 살짝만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뭐냐면은 젬백스 주주배정 유상증자 철회하고 사모 방식 자금 조달이라는 이제 뉴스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나온 게 뭐예요? 젬백스가 이제 3분기 흑자 전환, 전년비 이제 108.2% 증가했다는 뉴스가 있는데 이거를 좀 연결지어서 볼 필요가 있어요. 따로 국밥으로 보면 안 돼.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사실상 이제 여러분들 젬백스는 돈이 필요한 거예요. 유상증자 철회, 망했다. 이게 아니라 어떻게든 돈만 마련하면은 얘네는 목적 달성이야. 그쵸? 애초에 유상증자를 왜 해? 이거 돈 필요해서 한 거잖아. 그래서 우리 주주들 조금만 더 우리한테 투자해 주면은 내가 우리 주주들 위해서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게 해줄게요. 그럼 주주들도 오케이를 할 텐데 이번에 이제 통계적 유의성 이거 입증 못한 거. 입증 못할 거라고 했지만 결국에 시장에서 이제 너무 과도하게 반응을 하면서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 자, 이러면 어떻게 돼요? 발행가가 떨어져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도 싸게 살 수 있다는 이 조건하의 유증을 진행을 할 텐데, 그죠? 청약을 할 텐데 이게 별 메리트가 없으면 청약할 필요가 없다고 했어. 자, 그럼 어떻게 돼? 유증 벌렸는데 청약 안 해. 흥행 실패? 그럼 진짜 주가 나가리 되는 거예요. 회사도 알고 있어. 근데 만약에 내가 이걸 하고 있는데 이 리스크를 짊어질 바에 다른 데서 돈이 나올 구멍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 당연히 뭐하러 주식수를 늘려서 주식 가치를 떨어뜨리고 우리 사람들도 짜증나게 하고 내가 이 복잡한 걸 왜 하고 있어? 젬백스 입장에서는 철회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게 금감원에서 철회를 시켰으면 문제가 되지만 자진 철회는 나는 항상 뭐라 그래? 어떠한 유상증자든 자진 철회는요, 악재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주가가 왜 버틸까? 세력들이 왜 안 나갈까? 얘네는 알고 있는 거예요. 젬백스가 돈 나올 구멍을 마련을 했구나라는 것을. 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뉴스를 보면 알 수 있는 내용이 뭐냐면요. 금감원에서 정정 요구가 여러 차례 있었고, 그래서 납입일이 늦어지고 시장 혼란을 줄이기 위해서 지금 사모로 전환을 했다. 아까 제가 이제 잠깐 띄웠던 이 뉴스를 보면 여러분들이 그냥 뉴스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쵸? 누구나 알 수 있는 스토리. 자, 근데 진짜 핵심은 이것만으로 이 회사가 유상증자를 절대 철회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알잖아. 우리 이거 재무 개쓰레기 같은 거, 젬백스. 그쵸? 자, 근데 돈이 필요하고 얘네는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야 되는데 이거를 끝까지 밀어붙이지 않고 자진적으로 철회를 했어요. 왜? 딱 하나, 돈 나올 구멍이 있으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회사가 이제 유증을 철회하고 다른 방식을 선택한 이유. 굳이 리스크를 질 필요 없이 대응 방안이 있으면 글로 가야죠. 자, 그래서 이제 다른 방향이 뭐냐? 사모 방식 자금 조달. 저는 이게 누군지 약간 유추가 가요. 그래서 이제 증거를 좀 더 찾았기 때문에 이거 원하는 분들께만 오픈을 하겠습니다. 저 원해요 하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이 상단 매너에 있는 번호로 젬백스 남겨주시면 내가 이거 영상 끝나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근거하고 이유에 대해서 이 방안에다가 풀 거예요. 그래서 입장하셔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간에 이제 사모펀드라고 들어봤죠? 이 사모 방식으로 조달하는 방식은 굉장히 다른 방식이에요. 당연히 그냥 서로 상의 하에 이제 합의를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심사 없죠. 그렇죠? 그냥 이제 문제만 없이 오케이 서로 이제 합의를 하면 되는 거예요. 납입 지연 없죠. 애초에 이제 우리가 은행에 가서 돈을 빌리면 어때요? 이래서 안 되니 저래서 안 되니 이러다가 굉장히 지연이 많이 되죠. 당사자는 서로 상황 뻔히 알고 있으니까 오케이 이날까지 필요해? 오케이 너야 잘 돼야 우리도 잘 되니까. 그죠? 사모펀드 입장에서 내가 돈 빌려준 회사가 잘 돼야 나도 돈도 잘 받고 이자도 잘 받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돈이 필요하면 최대한 맞춰주려고 하죠, 날짜를. 그래서 이제 발행가를 회사가 일정 수준에서 조정하기가 용이합니다. 그리고 기관 전문 투자자 중심이라서 실패 위험도 굉장히 낮아요. 특히나 이제 젬백스는 유동성이 굉장히 급한 상황이다. 이런 와중에 유증을 버리고 택한 게 바로 사모라면요. 사실상 당연히 쩐주가 있는 거예요. 철회가 아니라 수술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왜 유상증자를 철회하지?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불확실성을 안고 가는 것보다 돈 빌려줄 사람이 명확하면 그쪽에다 빌리는 게 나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아 그래 그럼 사모로 가면 조금 더 이득이 많겠다. 근데 누가 이 사모로 돈을 빌려주는데요? 원래 이 3자 배정 그리고 기타 자금 이런 방식은요. 발행 대상자를 미리 알기가 어렵고요. 당연히 회사 측에서도 미리 결정이 되기 전까지 정말 밝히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뜬금없이 나오는 게 무슨 공시야? 무상증자나 아니면 제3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그래서 막 주가 치고 미친 듯이 올라가잖아. 그죠? 어느 기업에서 젬백스한테 3자 배정 화끈하게 몇천억 투자했다더라 막 이런 뉴스가 뜨면 당연히 미친 듯이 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미 정해졌구나. 이게 사모로 가는 게 정해졌구나라는 게 저는 약간 티가 나는 문장들을 여러 가지, 한두 가지였으면 아, 얘네 약간 좀 오버해서 쓰는 건가 했는데 한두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개를 찾았어요. 자, 우리 회사가 직접 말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기사 인터뷰를 보면요. 자, 남은 사업기간 자체적인 재정 안정화를 강화하고 추가 자금 조달 진행에 올해 turnaround를 달성하겠다. 자, 우리가 포인트 1, 재정 안정화라는 단어 있죠. 여기 보면은 재정 안정화를 강화하고, 이 재정 안정화라는 단어는요, 이미 미래가 아니라 확정된 자금 기준으로만 쓸 수 있습니다. 한국 상장사 IR에서 재정 안정화라는 단어는 함부로 쓸 수가 없어요. 왜냐면 미래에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는 걸 전제로 하면요, 바로 미공시 정보 사전 언급, 뭐 허위과장 IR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걸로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재정 안정화를 사용하려면요, 조건이 딱 두 가지뿐이야. 이미 확정된 매출, 이익 기반 개선, 혹은 들어올 자금줄이 공시는 안 됐지만 내부적으로 확정 단계 수준에 있을 때. 그래서 그냥 사모펀드, 사모 자금줄을 구해야지, 사모 검토 중에 이런 수준에서는 절대 쓰지 못하는 단어예요. 내부적으로 돈 넣을 기간과 거의 조건 조율이 완료된 상태, 그냥 도장 찍기 직전까지는 되어야지만 이런 단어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포인트 2, 자금 조달. 추가 자금 조달이잖아. 추가 자금 조달. 그렇죠? 추가 자금 조달은 뭐예요? 단건이 아니라 복수건 또는 이 복수건을 계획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보통 이게 굉장히 불투명하고 얘네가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어떻게 쓰냐면요. 자금 조달 검토 중, 추가 가능성 검토 중, 향후 조달 가능성이 높음. 이렇게, 그쵸? 굉장히 좀 긍정적이게 보이지만 사실상 별 볼 일 없는 멘트를 쳐요. 자, 근데 추가 자금 조달을 진행해서 올해 turnaround를, 올해도 쓸 필요가 없어, 사실. 굳이 왜 리스크를 키워? 어? 우리 솔직히 여기 개인들이 올해 빠져도 turnaround 달성하겠구나 뭐 이렇게만 읽는데 왜 굳이 올해를 넣었을까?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진행이라는 거는 사실상 이미 진행 중인 구체적인 딜이 있을 때 쓸 수가 있는 말이고, 경영진 인터뷰는 IR팀이 다 검수하고 나가는 구조라서 사실 진행이라는 말은 마음대로 못 씁니다. 즉 이미 확정 단계에 자금줄이 있다, 진행 중인다, 이거를 우회적으로 표현해 준 거예요. 그리고 한국 상장사 IR에서는요, 그냥 이제 흘러가듯이 말할 수는 있겠지만 turnaround를 기대합니다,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IR에서는요, 회계적으로 이익 현금 흐름이 실질적으로 개선이 어느 정도 확정이 되거나 외부 투자, 이 파이프라인 계약 이런 게 구체 이벤트가 예정이 돼 있거나 아니면은 정말로 환기 종목 리스크나 자본 잠식 리스크가 해소되는 조건이 확정되어 있을 때, 이 셋이 충족됐을 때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만약에 기업이 이렇게 말을 했어. 그래서 개인들이 믿고 투자했다? 근데 turnaround는 개뿔, 완전 자본 잠식 환기 이러면 어떻게 돼?
개인들이 너무 불쌍하잖아. 그래서 이런 걸 절대 가만히 놔두지 않아요. 바로 시장 기만, 허위 IR 이런 걸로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돼가지고 주가도 떨어지고 신뢰도 잃고 문제도 생겨요. 즉 경영팀에서는 이런 멘트를 절대 근거 없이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다 이미 얘네가 그냥 줄줄이 말해서 그냥 있는 대로 말하나 보다 하지만 다 준비가 된 멘트예요. 그래서 이 뭐야, 단건은 확정이고 지금 내가 봤을 때 이거 복수건이에요. 자금 조달 되는 게. 솔직히 한 건으로 받아서 얼마나 받겠어. 복수건으로 받으면 훨씬 더 좋죠. 결론은 뭐냐면요. 이 말은요, 아무렇게나 쓸 수 없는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냥 흘려듯이 아 그냥 노력하고 있나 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말은요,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turnaround, 재정 안정화, 이 별것도 아닌 단어들을 아무렇게나 쓸 수 없습니다. 말하잖아. 난 젬백스 없어요. 지금 우리 방에서도 다 팔았고 내가 지금 이걸 열심히 찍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걸 갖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나를 보러 들어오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희망회로 심어주고 싶지 않아. 객관적으로 하고 싶어. 근데 지금은 사람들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지금 너무 부정회로가 돌아가고 있어. 이미 나올 건 다 나오고 주가도 다 떨어진 이 마당에 더 이상 걱정할 게 없고 이제는 기대감을 가지고 이제는 조금만 뭔가 나와도 반등을 하겠구나 이런 와중에 쓸데없이 손절을 너무 많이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제가 진짜로 솔직히 말해서 이거 그냥 나 구독만 하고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고 하시는 분들께 굳이 내가 풀어줄 이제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애꿎은 손실을 보지 않았으면 해서 제가 정말 자세하게 풀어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연결해서 봐야 된다고 했잖아. 이거 오늘 그 뭐야, 공시다, 아이고, 전체 뉴스에 자, 젬백스 3분기 흑자 전환 전년비 108% 증가. 이 이슈를 왜 연결해서 봐야 되냐면은 100억, 200억 벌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숫자를 잘 냈다가 포인트가 아니라 이게 앞으로 사모 자금 들어올 환경을 만들어 놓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사모 참여 이제 기관 애들이 뭐 보겠어. 그래서 이제 임상 결과도 보겠고 재무 안정성 우리가 꼈을 때 얘가 그래도 회생이 불가능한 애인지 아닌지 이걸 당연히 보겠죠. 그래서 어떻게든 저떻게든 있는 매출 없는 매출 다 끌어다가 이번 3분기에 내가 봤을 때 몰빵을 친 거예요, 매출을. 그런 기관들한테 보내는 야 우리 이거 낼 거야 메시지성 공시라고 보시면 되고 당연히 투자주의 환기 종목 지정 위험도 해소가 됐기 때문에 이게 미친 힌트라고 보시면 돼요. 사모가 들어오려면 먼저 해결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런 리스크, 관리 종목, 환기 종목 위험 해소예요. 기관들은 이런 게 있으면 아무리 얘가 임상이 좋아도 절대 돈을 안 넣어요. 그러니까 사모를 위한 전처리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제 패키지로 움직이고 있어요. 유증 철회, 사모 전환, 실적 실적 발표 패키지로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이제 사실상 이제 뭐냐면요. 사전에 사모 투자자하고 조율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유증도 만약에 이 사모가 안 됐을 때를 대비해서 정말 마지막 카드로 끌고 가다가 여기서 이 3분기 누적 매출 이제 미리 알고 있었을 거 아니야. 우리는 이때 알았지만 사실상 미리 알고 있었을 거 아니야. 오케이 했기 때문에 얘네 맘 놓고 유증 철회한 거예요. 그래서 그 조건을 맞춰서 실적을 조금 정리한 느낌이 납니다.
오케이, 이해하셨죠? 그래서 이제 젬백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방 입장하면 내가 이런 내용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풀어드릴 거고, 지금 이 3호로 돈 넣을 애가 저는 약간 한두 개 정도 증거를 확보를 했어요. 일단은 이게 아직까지는 공식화된 게 아니기 때문에 영상에 풀기는 좀 조심스러워요. 이게 영상에 풀었을 때 유튜브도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나도 좀 미리미리 캐치하고 싶다. 싹 다 젬백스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입장해 주시면 되는데, 비용 가입 당연히 없어요. 비용 가입 없는 대신에 여러분들 이 방 입장에서 이렇게 따봉도 좀 눌러주시고, 우리 방 이렇게 수익 났을 때 인증샷도 이렇게 철저하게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도 같이 이제 유나님 채널도 잘 되고 저도 무료로 타점 받고 젬백스 빠져나와서 다음 주력주 잡고 싶어요. 이 뒤에는 이제 다음 주력주 설명이기 때문에 하시는 분들은 싹 다 젬백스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걸 무료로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유튜브가 커지면 돈을 많이 법니다. 그래서 같이 크자고요. 아시겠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건 제 영상을 보고 나서도 아 그래 마음을 다 잡고 있다가 또 다시 종토방에 들어가. 습관적으로 들어갔어. 근데 어때요? 안티들이 굉장히 그럴싸하게, 요즘 안티들은 이제 달라요. 예전에는 이제 정말 뇌피셜 그냥 떨어진다 그냥 무새들이 많았다면은 이래 이래해서 떨어진다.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때요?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휘둘휘둘하죠. 그래서 내가 뭐라 했냐면 안티들만 듣지 마세요. 수익 못 보고 배 아파서 알지도 못하는 미개한 것들이 그냥 싸지르는 글에 현혹될 필요가 없다고 한 게, 보통 이 종목으로 내가 수익을 봤으면 이 종목이 안티가 될까요? 안 되죠. 그렇죠? 저는 이 종목으로 수익을 받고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 방 안 갖고 있어요. 다 팔았잖아. 어제 영상에서도 인증했고 나는 브리핑 다 까고 있잖아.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젬백스를 좋다고 하는 이유가 뭐겠어? 나 다 팔았는데 얘 수익 볼 수 있다 말씀드린 이유가 뭐예요? 가지고 있는 분들도 많고요. 정말 우리 방도 재매수 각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차하면 어때요? 이거보다 더 빠르게 그리고 더 높은 기대 수익률을 가진 종목이 있으면 그걸로 갈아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나는 일단 그런 게 있어요. 갈아타는 게 맞는 사람도 있는데 손절이 죽어도 싫어야 하는 분들의 심리가 이해가 가. 내가 이걸 얼마나 기다렸는데, 그렇죠? 그런 분들은 기다려서 수익 매도하면 됩니다. 왜냐면 세력들도 안 나갔거든. 대신에 그건 있어요. 여러분들의 평단과 세력들의 평단은 달라요. 지금 물려있는 분들 대부분 6만원, 7만원이잖아. 근데 세력 평단은 4만원, 5만원이에요. 그거 생각은 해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물려있는 분들 얘가 여기서 사라고 한 적은 없잖아. 이건 대응해야 돼. 혼자 하기 어렵다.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젬백스 남겨두세요. 아니 이게 돈 드는 것도 아닌데 문자 보내는 게 힘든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도 내가 불구하고 이걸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니 그럼 그냥 해주시면 되지. 그래서 그냥 해줬단 말이야. 방에서 이제 문자 안 받고 제가 영상을 초창기에 찍을 때는요. 그냥 이게 유튜브 영상이 있으면은 밑에 막 설명란이 있잖아.
여기에다 링크를 그냥 띄워놨어요. 그냥 누르면 누구나 입장을 할 수 있게끔. 그랬더니 다른 젬백스를 찍는 애들이 들어와서 이 방을 막 신고를 해요. 근데 열댓 명이 다 같이 신고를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 방 폭파돼요. 들어왔던 분들도 싹 다 날아가고 내가 그 공들여서 쓴 이 자료가 없어져. 근데 내가 그거를 왜 이걸 열어놓겠어. 한두 번 그런 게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은 나를 믿고 입장해주신 분들도 맨날 방 옮겨 다니니까 이상하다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도 피곤해요. 그리고 내 거 베끼는 것도 짜증이 나고. 그래서 최소한의 인증으로 그래도 휴대폰 번호라도 이제 남기면 그리고 딴짓은 못 하겠지. 확실히 줄었어요. 저 방 폭파된 적 없습니다. 이거 인증하고. 그래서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도 어떡해, 나도 이런 상황인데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물어보더라고. 왜 휴대폰 번호로 받냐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양해를 해주시고 대신에 정말 양질의 정보를 드리고 있다. 무료로. 그래서 이거 정도는 왜 그런지 말했으니까 좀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할 게 뭐냐면은 젬백스는 어제랑 브리핑이 정말 똑같아요. 뭐 오늘 1, 2% 움직였다고 이 회사가 갑자기 바뀌는 것도 없고, 그렇죠? 맨날 맨날 똑같은 무쇠 얘기를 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이제 어제 젬백스 다음 후속작 그 이제 기대되시는 분들은 젬백스 플러스 기대, 젬백스 혹은 기회 남겨두라고 했죠. 이 후속작에 대해서 조금만 풀어보려고 해요. 맛보기로. 이제 젬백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어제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못 보신 분들은. 그죠? 후속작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풀어볼 건데 무슨 매매냐? 뭐 예를 들어서 기술적 매매도 있고요. 모멘텀 매매도 있고요. 일적 매매도 있잖아. 얘는 좀 색달라요. 한 번도 안 해보셨을걸? 전환사채 매매. 근데 이거 전환사채를 우리 모았던 게 뭐예요? 심텍 있고, 그죠? 최근에 단타로. 그리고 또 하나 뭐예요? 우리 BW 신주인수권부 사채를 먹었던 게 벌써 머리 아파지지. 정말 쉬워요. 젬백스예요. 첫 번째 젬백스. 그죠? 근데 제가 전환사채 매매를 왜 좋아하냐면은 너무나도 확실한 일적 매매와 너무나도 확실한 이 안정성이 있어. 왜냐면 사실상 주식을 하면서 우리 시장 망가지면 그냥 떨어지고 아무리 좋은 종목도 막 떨어지고 이런 경우가 허다한데 이거는 그냥 세력의 평단가를 내가 알 수 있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만 하면 정말 딱 정해진 기간에 딱 원하는 만큼 먹고 나올 수 있다. 자, 이제 전환사채가 뭐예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짧게 설명드릴게요. 사채 있죠? 그쵸? 이 사채 뭡니까? 만기에 돈 빌려줬다가 원금하고 이자 받고 나가는 거예요. 그죠? 근데 앞에 전환자가 붙었잖아. 얘는 만기에 원금하고 이자를 받을 수도 있다. 근데 만기가 보통 길어요. 3년에서 5년. 근데 앞에 전환자가 있잖아. 이렇게도 받을 수 있지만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채권을 전환사채라고 해요. 근데 전환을 하면은 뭔가 무슨 뜻이야 라는 이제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야. 젬백스 돈 필요하잖아. 그죠? 우리 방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건데 예를 들어서 젬백스로 예를 들게요. 젬백스가 돈 필요한데 은행 갔더니 회사 재무가 그지 같아서 이자가 비싸. 아, 이거 내느니 그냥 유상증자 할까 하다 보니까 유상증자? 아, 개인들 반발 개쩔겠다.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사채 발행하면 돼요. 가장 쉬운 돈 조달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사채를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젬백스가 A사채 기업한테 가요. 자, A사채 기업. 야, 너 나한테 돈 빌려주면은 우리 내년쯤에 이러쿵 저러쿵 재료 터질 거 있으니까 오를 거야. 그러면은 너는 나 믿고 빌려줬으니까 그때 당시에 내가 약속한 기간에 2배가 가건 3배가 가건 지금 우리 주가 싸지? 이 주가에 10% 할인해서 할인료 얹어줘서 바꿔먹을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근데 네가 만약에 그때 당시 주가가 떨어지거나 별 볼 일 없다 생각이 들면 또 그냥 만기에 원금하고 이자 받고 나가 한 거예요. 그럼 A사채 입장에서 어때요? 이자 받고 나가거나 주식으로 전환해서 수익을 챙기거나 하면 되겠는데? 근데 이제 이것도 그냥 사채 발행하는 사람이 바보잖아, 그러면. 그래서 이제 그냥 사채 일반적인 이율은요, 7%에서 12% 정도 돼요, 보통 기업이. 근데 지금 전환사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싸요. 0%도 있고요, 3%도 있어요. 그러니까 5년 기다려서 3% 먹는 바보 같은 세력은 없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전환사채 세력은 보통 뭘 알고 들어온 애들이야. 애초에 주식으로 전환할 마음이 거의 100%인 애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전환사채 세력이 전환 안 하고 원금하고 이자 받고 나가는 거 한 번 봤어요. 3부터 1. 진짜 한 번 봤어. 그래서 진짜로 이제 전환사채 세력이 혹시 그냥 원금하고 이자 받을 생각으로 들어오는 거면 어떡해요? 안 올리면 어떡해요? 없어요. 못 봤어요. 보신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제가 뭐 놓친 걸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제가 아는 주식은 없었다. 그래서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이 전환사채 세력이랑 이 전환가액을 확인할 수 있단 말이야. 나중에 얘네가 얼마에 자기 주식으로 바꿔먹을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단 말이야. 이 전환가액 밑으로만 사면 어때요? 얘네보다 낮게 사니까 얘네가 알아서 올려서 팔겠죠. 그죠? 그리고 회사에서도 이것보단 올라갈 겁니다 라고 이제 뭔가 재료를 말해줬으니까 이 금액이 오케이 하고 얘네가 돈 빌려준 거잖아. 근데 이 전환가액을 맞춰서 지금 얼마 전에 1,000억을 배팅한 애가 있어요. 사실상 사채에 1,000억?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근데 이제 1,000억을 배팅을 했어요. 왜냐면 얘네 이거 이자만 받는다고 생각해봐. 몇 프로야. 이걸 포기하고 주식이 오를 거란 생각에 1,000억을 배팅했다니까? 사야 돼, 안 사야 돼? 사야 돼요. 아, 그럼 내일 사면 되나요? 아니야. 얘는 일정이 정해져 있어요. 제가 깔끔하다 했잖아. 이 전환사채 매매의 매력이 뭐냐면요. 이 전환가액. <clears throat> 얘네 세력들의 전환가액이 조정이 돼요. 야, 이거 또 복잡하게 들어가는데 어려워서 포기하지 마세요. 돈 벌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전환가액이 그냥 띡 정해지는 애도 있는 반면에 우리가 부동산에서도 특약을 걸듯이 이 전환사채 세력들도 특약을 거는 애들이 있어요. 돈을 이제 크게 빌려주는 경우에 어떤 일이 있냐면은, 야, 근데 내가 너한테 돈 빌려줬는데 주식이 너무 초반에 떨어지면은 보는 내가 마음이 안 좋잖아. 그래서 이제 6개월 동안 만약에 이 주식 내가 돈 빌려주고 떨어지잖아? 그러면 좀 더 싸게 해줘. 그런 거예요. 그쵸?
왜냐면은 전환사채 세력한테 돈을 빌려줬다는 이유로 주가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돈을 빌렸다는 이유로, 그죠? 그래서 얘네가 6개월 동안 주식이 떨어지잖아? 야, 그러면은 우리도 이 전환 가액을 조정을 좀 해줘. 달마다 몇 프로씩. 그리고 최저, 정말 낮아져도 이 가격. 이 안에서만 조정하게 해줄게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최저 조정가액에 들어가면 뭐야? 더 이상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 안 떨어진다는 거야. 이게 바로 refixing이라고 하는데 이 최저 조정가액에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걸 기다리고 있다. 근데 이제 무조건 최저 조정가액 아래로 살 필요 없는 게 세력이랑만 비슷하게 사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이 지금 당장 세력들이랑 같이 매매를 시작을 하면 되고, 이 refixing 구간이 언제냐면은 12월에서 3월이에요. 나는 이때 들어갈 거야. 그죠? 그래서 그때 젬백스 꼬라지 봐서 삼성제약과 이제 될 거라고 봐요. 이제 제가 어제도 증거를 찾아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근데 이게 더 빠를 것 같다? 이거 먹고 다시 먹으면 되지. 그쵸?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후속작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나도 기대가 됩니다 하시는 분들은 젬백스 기회 남기세요. 그러면은 제가 진짜 구독자 인증 전용으로, 우리 구독자 인증 전용으로 지금 몰래 영상을 찍을 거예요. 이거는 문자 주신 분들만 링크를 남겨드려야지만 제가 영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그런 제도가 있더라고. 나도 이제 맨날 영상을 나를 구독해주고 나한테 문자해 주신 분들께 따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브리핑 방에는 해드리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영상으로 보고 싶은 내용도 있단 말이야. 이거를 이제 영상으로 찍을 수가 있어. 유튜브에 이제 비밀 링크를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께 문자로 쏴드리면 문자 받으신 분들만 볼 수 있는 거야. 그쵸? 그래서 이런 걸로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어때요? 전환사채 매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돈 버는 카드인 만큼 제가 목이 쉬었어요. 너무 열정적으로 찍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꼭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마지막 결론, 젬백스 걱정하지 말아라. 얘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좀 걱정을 해야 돼요. 이 와중에. 그죠? 내려가고 있잖아. 왜 쫄아? 나올 거 다 나왔잖아. 이제부터 기대를 하셔야 되는 구간이에요. 이러하면 왜 세력이 버틸까? 내가 놓친 게 뭘까를 생각해 봐야 된다고. 삼성제약 카드 있잖아. 이 은행, 하나은행이 특히 미친 게 아니고 지금 뭐 몇백만 원 빌려준 게 아니잖아요. 몇백억을 빌려줄 이유가 없어요. 역발상을 해봅시다. 안티들이 말하는 여러분들 그런 말도 안 되는 이 미개한 것들이 싸지르는 거에 현혹될 필요 없어요. 그리고 설사 삼성제약 카드가 나오지 않더라도 젬백스는 빠져나올 수 있어요. 왜? 세력이 들어왔잖아. 세력이 들어온 종목은 여러분들께 정말 빠져나오기가 쉽다 했어요. 왜냐면 지들도 살려고 지들이 알아서 반등을 만들거든. 근데 가장 무서운 종목이 뭐야? 아무리 좋은 종목인데 아무도 관심 없는 종목. 얘 지금 관심도 미쳤잖아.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같이 대응하고 싶다. 그러면서 후속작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젬백스 플러스 기회 혹은 기대 남겨주세요.